4시 55분. 이 몰운대 공원 산 원래 섬이었네요. 섬인데 낙동강에서 모래가 많이 밀려와 가지고 다대포하고 연결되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섬이 아니고, 여기를 제가 자주 걷는 이유, 지압과 운동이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를 뿐이고, 단 한 생명이라도 좀 건강 회복하는 데 도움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남은 여생 사시면서 사명 감당하시게 돕는 일, 이 일 작은 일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제는 거의 저희들 그 생명샘 어싱 시스템을 활용하시는 분은 다 저와 같은 신앙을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죠. 이미 그분들을 사용하시고 치료 받으시고 효과를 보신 분들, 그분들이 자꾸 주변에 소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필요한 분들이 연결되고 있죠. 그전에는 자기도 모르게 뭐 강제로 끌려와서 그냥 코끼 가지고 구입하신 분들 많고, 지금은 꼭 필요해서 연결되는 분들이라 한 분 한 분이 다 소중한 분들이고 제가 기도해 드려야 될 분들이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땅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총으로 치료된다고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땅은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을 누가 만들었죠? 지었죠? 이런 내용들을 성경에서밖에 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다른 뭐 어제 제가 영상에도 말했습니다만 그런 학술로 가지고는 다 풀지 못해요. 꼭 창조주의 섭리가 들어가야 돼요. 창조과학, 생명체의 신비로움, 이 지구의 신비로움하고 똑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미경을 가지고 지구를, 이 우주를, 망원경을 가지고 이 우주를 관찰해 본 그 결과하고 현미경을 가지고 우리 인체를 들여다본 결과 드러나는, 영상으로 드러나는 눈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은 똑같아요. 이 인간도 작은 우주와 같이 그림이 나와요. 천체 망원경을 가지고 우주를 살폈던 그 내용이 아주 정밀한 조직을 뚫고 들어가서 보는 거하고 영상이 똑같다니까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사람이 작은 우주와 같습니다. 제가 뭐 다 설명할 수 없는 건 다 아실 거예요. 제 실력으로 그걸 뭐 그 정도만 해야지. 그래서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땅의 흙을 취해서 인간의 몸을 지으신 하나님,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를 맨몸으로 에덴 동산에서 살게 시작했을 때 죽음에 대한 기록이 없고, 언제부터 죽음의 기록이 있느냐만 하면은 선악을 분별하는 선악과를 놓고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때 죽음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것을 먹는다는 건 불순종한 죄악을 저지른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죄가 없을 때는 죽음이 없었다고 보죠. 그 죽음이 없는 그때는 가린 게 없고 우리 몸을 벌거벗겨 그대로 드러나게 하고 땅과 일체를 이루고 살게 했죠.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범죄하기 시작하면서 인간은 가리기를 시작했죠. 가리기를 시작하고 점점 죄가 창궐하니까 죽음에 이르게 되고, 그 죽음은 우리가 땅과의 단절, 두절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맨발 걷기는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laughs> 그때로 돌아가는 행동들이 수 있죠. 그렇게 하니까 일부라도 회복이 되어서 지금 치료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뭐 과학적으로 말씀을 다 드릴 수가 없죠. 그거 잘 아실 거고, 늘 설명하는 게 우리가 인간이 논할 수 있는 것 정도 뭐 기본적인 거 논해 보더라도 맨발만 걷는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무엇보다 그 마음들이 중요해요. 마음. 맨발을 걸으면서 어떤 마음을 갖는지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걸 부인할 사람이 있어요? 이걸 뭘로 증명해 보렵니까? 똑같이 맨발 걸었는데 치료되는 분과 안 되는 분 차이죠. <laughs> 아시겠어요? 쉽게 말해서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 어떤 마음 상태를 가지고 걷기 시작하는가. 나가려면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겠어요? 에이구 뭐 대충 어떻게 되겠지? 낫겠습니까? 아니 이거 걷다가 잘못하면 파상풍 걸리고 뭐 발굽 치고 뭐 까지고 다치고 동상 걸리고 <laughs> 넘어져서 코 깨질 수도 있고, 웬만한 사람이니까 낫지 내 같은 사람 낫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나갈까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 마음은 긍정적인 마음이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고, 기쁜 마음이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고, 축복하는 말고, 많잖아요. 사랑하는 마음이고, 그런 마음들로 그러면서 긍정적인 생각 가지고 나는 얼마든지 병을 이길 수 있다. 자, 여기서 중간에 제가 조금 또 다른 운동을 좀 해야 돼요. 아시죠? 하체는 괜찮은데 상체가 운동이 부족했어요. 하산합니다. 하산할 때 조심해야 되는데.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부탁드립니다. 긍정적인 마음 가지세요. 병을 이긴다는 자신감 가지고, 이왕이면 기쁜 마음, 감사하는 마음, 축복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늘 그런 마음으로 가득 채우시고 늘 웃으세요. 이왕이면 웃음 짓는 얼굴, 미소 지으시고, 무슨 일이 생기면 내 탓이다, 내가 잘못했다 인정하시고, 자신을 죽이시고, 가능하면 드러내지 마시고 낮추시는 자세로 가족들에게부터 시작했어요. 그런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면은 병이 안 날래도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아셨죠? 특히 맨발 걷기보다 실내 접지를 하시는 분들 더 권하고 싶습니다. 그거 뭐 전기 탓하고 그 뭐 잔류, 아 뭐야, 역류 전기, 또 무슨 아이고, 저도 뭐 제가 전공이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그런 것들로 불안하거나 그런 게 생각나서 마음에 끄리낌이 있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병을 얻게 됩니다. 아셨죠? 자, 땅으로 연결하는 것만 확신 가지면은 똑같은 접지니까 자신감 갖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있으면 하시고, 다른 생각, 조금이라도 불안한 마음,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마음, 그런 마음 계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제가 손으로 만든 것뿐만 아니라 기존 것도 마찬가지. 그런 분들은 해도 도움 없습니다. 내 마음에 자신이 있고 확신 가질 때 하십시오. 그리고 전기 콘센트에 나와 있는 접지선 불안하시면은 수도로 연결하시고, 수도도 불안하시면은 자기 집 주변에다가 말뚝 하나 박으세요. 쇠말뚝. 쇠말뚝 하나 박아가지고 단독선을 끌고 들어와서 접지하시면 됩니다. 접지는 시간이 중요해서 바깥에서 아무리 많이 해도 실내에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좋다 이 말입니다. 제가 실내 접지하시는 분들 실내에서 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을 한 일이 없습니다. 이왕 여러분들이 맨발 걷기로 접지로 치료받고 싶다면은 자연 속에서 접지했던 시간, 그 시간으로 치료가 안 됐으면은 실내에서 그냥 노출시켜 놓고 차단되어 있지 말고 똑같은 땅으로 연결하는 방법 찾아서 하시라고요. 그러면은 분명히 접지는 24시간이 최고입니다. 이건 뭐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뭐 단순한 겁니다. 제가 전하는 게. 거기에 대한 제가 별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똑같은 말 계속 할 수도 없고, 저도 걷지 않습니까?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보다 더 험악한 데 걷고 있죠. 아, 딱 이제 소화가 되네. 그래, 이걸 부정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많이 하고 싶어도 알고 나면 내가 괜히 쓸데없이 나섰다는 건 스스로 자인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맨발 걷기 하시면서 좋은 마음 가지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추진하시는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이 환경입니다. 환경. 여러분들 가정에 장시간을 머무는 그 환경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 환경에서 지금까지 가져왔던 질병이 유발되었을 수 있습니다. 환경과 식생활, 요 두 가지를 좀 살펴야 됩니다. 바깥에서 땅으로 접지시키고 실내에서 땅으로 접지하는데도 좋은 효과를 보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빨리 이걸 검토해야 돼요. 우리 집안 환경 자체 어땠는지, 그리고 내가 식생활, 먹고 마시는 식생활이 어땠는지, 거기다 하나 더 보태면 내 성격이 어떻는지, 이것까지 좀 살펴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을 좀 개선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환경이라 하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청결이겠죠. 청결. 그 다음에 또 주변에 뭐 환경 때문에 공해가 있다든지 악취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 집안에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더 밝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데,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그걸 좀 바꿔 놓으시고, 그 다음에 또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죠? 그동안에 내가 집안에서 어떤 소리를 듣고 있었는지, 어떤 분위기로 있었는지 요것도 좀 바꿔 놓을 수 있어요.
집안에 보는 걸로 본다면은 화초나 그림이나 뭐 깨끗하게 정리정돈하는 거나 이런 것들로 개선시킬 수 있을 것이고, 자, 너무 많은 진도 나갑니까? 먹는 것, 생각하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생각하는 건 일부 말씀드렸고, 먹는 것도 우리가 병을 치료하려고 약을 먹고 뭐 맨발 걷기를 하고 막 그러지만은 안 되는 이유 중에 식생활, 이것 때문에 더디해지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충분하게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식생활 신경 쓰세요. 이 산에서 내려왔는데 1시간 조금 넘게 걸렸네요.